반갑사마 웅사마입니다. 하하하. 이번 시간에는 어 아홉 개 행성 만트라, 어 아홉 개 아홉 개 행성 만트라 나바그라하 어 만트라의 운명 바꾸기 어 나쁜운 제거 만트라입니다. 아홉 개 행성 만트라가 나바그라하가 나바그라하가 나바가 어 외국어 영어로 어 나인이고요. 그라하가 행성입니다. 그라하는 행성. 그래서 나바그라하 만트라 하면은 아홉 개 행성 만트라입니다. 우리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아홉 개 행성이 우리 운명에 많은 우주, 우주에 있는 어, 아홉 개 행성이 우리의 운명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인도의 구루님께서 설명을 해주셨고요. 제가 인도 구루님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모든 것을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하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 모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많은 행성이 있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행성도 있어요. 뭐, 뭐 일월, 화수, 목, 금, 토 있잖아요. 뭐 태양, 달, 뭐 뭡니까? 화성, 수성, 목성, 금성, 토성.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어, 라후 행성과 케투 행성이 있는데요. 이것이 어, 우리 총 그래서 아홉 개의 만트라, 어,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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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달, 그리고 화성, 어, 수성, 목성, 금성, 토성, 그 다음에 라후 행성, 그 다음에 케투 행성, 이렇게 총 해서 아홉 개 행성, 아홉 개 행성 만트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명이 그 사주팔자에서 팔자, 팔자 아닙니까? 팔자. 여덟 개가 딱 그 받아오는데, 물론 우리가 전생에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좋은 업보, 나쁜 업보, 이렇게 플러스 업보, 마이너스 업보 합쳐서, 음, 이렇게 카르마를, 카르마의 총합을 해서, 어, 우주에서 그 차원계에서 점지를 해가지고 우리가, 어, 여덟 개의 팔자를 받아오는데, 저의 예를 들면요, 금, 금성, 금, 금체질이에요. 금, 금성 쪽에 이게 몰려 있어요. 금, 금 쪽에 체질이 몰려 있기 때문에 금 체질 분야에는 제가 뭔가를 잘해요. 금 체질 분야에 좀 예민하고 디테일한 분야인데요. 그래서 되게 그 완벽하게 최대한 실수가 적어요. 완벽하게 많은 걸 보려고 해서 예술적인 분야의 감수성은 좋아요. 근데 대신에 그 화성이나 목성처럼 남, 남성 에너지처럼 확 이렇게 막 밀고 나가자 이런 걸 잘 못해요. 그래서 빠르게 추진력이 느려요. 속도가 토끼와 거북이로 비유하면은 거북이에요. 너무 느려. 속도가 뭘 인을 진행하는데 느려. 막 거북이처럼 뭘 준비하는데 이, 이거 준비해야 되고 저거 준비해야 되고 뭘 하려면 완벽주의라 가지고 출발을 잘 못해요. 그래서 느릿느릿하게 간다는 점. 그래서 어, 화, 화체질이나 목체질이 이렇게 쫙 뻗어나간 남성 에너지 쫙 뻗어나가는 게 있어서 토끼처럼 빠르게 쫙 이렇게 우사인 볼트처럼 빠르게 빛의 속도로 빠르게 팍 치고 밀고 나가는 상당한 장점이 있어요. 그 대신에 빠르게 치고 나가기 때문에 주변을 잘 돌아보지 못해요. 그만큼 빨리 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 금체질만큼 디테일하게는 못 봐서 실수가 좀 있다, 실책이 있다는 점이 단점이 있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팔자를 받아왔잖아요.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완벽하면 사기 캐릭터라고 온라인 게임에서 부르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받아, 이쪽 조건을 잘 받아오면 이쪽 부분이 단점이고 이쪽 부분을 잘 받아오면 이쪽 부분이 단점이고, 그러면은 밸런스 있게 받아오면 좋지 않느냐. 밸런스 있게 받아오면은 여덟 글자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밸런스, 밸런스 있게 받아오는 대신에 이게 높이가 낮아요. 높이가 낮아요. 밸런스 있는 대신에 균형이, 균형 감각이 좋은 대신에 높이가 낮다. 그래서 어, 좀 높은 일을 할 때는 좀 이게 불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좋은 행성과 있고, 어, 우리에게 이게 영향력이 좋은 행성이 있고 영향력이 적은 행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향력이 적은 행성을 우리가 사주팔체 저를 예를 금체질을 예를 들면 금체질 쪽에 이렇게 좋은 행성이 이렇게 진열이 잘 되어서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데, 근데 제가 금체질 말고 화, 화와 목이 부족하거든요. 그 화성과 목성의 이 화성 에너지, 목성 에너지는 부족해서 막 흔들흔들 불안불안 위태위태해서 이게 떨어지진 않는데, 흔들흔들거려서 이게 제가 아무리 노력을 많이 기울여도 이게 한계가 있어요. 이 팔자를 받아오면은 내가 못하는 분야 확 치고 밀고 나가는 제 분야에서, 그 이 분야에서는 제가 금체질은 서, 섬세하고 여성 에너지처럼 섬세하고 물론 강인한 면도 면모도 있지만은 화, 금체질이 금이지 않습니까? 화가 붙어버리면, 불이 붙어버리면 그냥 후루루루 힘없이 녹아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어, 상세하게 다 드리면 지루하고 이게 무슨 소리야 잠이 오실 테니까 어, 설명을 최대한 십 분 내로 짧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부족한 행성에 에너지를 주어서 흔들리는 것을 바로 잡아주는 이 만트라예요. 이 흔들리는 것을 바로 잡아주면은 우리가 받아온 사주팔자를 뭐 금체질을 화체질로 바꾸든지 뭐 화체질을 금체질로 바꾸든지 뭐 수체질로 바꾸든지 이렇게 바꿀 수는 없어요. 받아온 배열은 그대로인데 이 부족한 <coughs> 아이고 금체질인데 저는 부족한 부분이 화와 목이 특히 많이 부족하거든요. 이 부족한 흔들리는 행성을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많이 보완을 해줘서 보완을 해주면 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 치고 나가기가 추진력이 부족한 것을 이것을 많이 보완을 해줘요. 물론 금체질만큼은 아니겠지만 이것을 많이 보완을 해줘서 우리가 불운을 막아준다. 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게 이쪽 방향이 잘 안 돼. 이쪽, 이쪽은 그냥 쫙쫙 조금만 노력해도 쫙쫙 금체질 분야 가는데 화나 목체질 분야는 아무리 제가 노력의 힘을 기울여 가긴 앞으로 가기는 가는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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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느려요. 이래서 이걸 좀 완화시켜주는, 이렇게 흔들리는 행성을 바로 잡아주는 어, 안정시켜주고 어, 풍요를 풍요를 기원하여 주는 어, 이, 것이 나바그라 행성 아홉 개 행성, 우리 인, 우리 인체에 어, 우리 인생에 우리 운명에 중요한 어, 영향을 미치는 행성인데요. 그래서 그 설명드리겠습니다. 태양과 동시에 일월 화수 목 금 토 일 할 때 일요일 할 때 해당하는 일은요. 태양과 동시에 일은요. 어, 슈크라, 아, 슈, 슈라이고요. 슈라 행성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달과 동시에 월요일 할 때 그때 달과 동시에 월을 하는 것은 음, 어, 찬드라 행성이고요. 찬드라. 그 다음 그런 식으로 어, 해서 수, 수요일 할 때 수성은 망갈, 망갈 행성이고요. 그런 식으로 어, 여러분이 뜻을 전혀 모르셔도 어, 이것이 어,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어, 슈라에나모 일요일, 어, 그 다음에 월, 어, 태양, 그 다음에 월은 어, 찬드라에나모 이렇게 하고요. 경의를 표하, 찬드라 월요, 월 행성의 경의를 표하고요. 그런 식으로 쭉 나가고요. 이걸 길게 설명드리면 다 어, 기니까 어, 줄여서 얘기 드리면요. 어, 옴 시리 슈라에 나모 하면 옴은 우주의 진동이고요. 시리는 락시미 만트라의 씨앗 만트라인데요. 풍요를 바랍니다. 어, 이게 잘 풀리기를 기원합니다라는 뜻 의미고요. 시리는요. 그 다음에 슈라에는 이제 태양 또는 일을 뜻하는 것을 어, 태양 행성을 어, 말하, 의미하고 있고요. 그래서 옴 시리 슈라에 나모 하면 나모는 나마하와 같은 뜻인데요. 어, 경의를 표합니다. 인사를 드립니다. 넙죽절을 합니다. 뭐 경배를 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어, 축복을 바라는 어, 의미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옴 시리 슈라에 나모 하면 어, 그 종합적인 뜻이 어, 태양 행성에게 어, 풍요를 기원합니다. 또는 태양 행성에게 풍요를 경배합니다. 이고요. 그 다음에 옴 시리 찬드라에 나모 하면은 달에게 어, 밤에 뜨는 달에게, 달의 행성에게 어, 풍요를 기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뜻입니다. 그래서 옴 슈라에, 그 다음에 어, 찬드라에, 망갈라에, 붓다에, 구르바에, 슈크라에 어, 그런 식으로 하는데요. 어, 순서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그 다음에 라후 행성, 케투 행성입니다. 그래서 어, 일, 태양은 슈크라, 아, 슈, 슈라, 슈라, 슈, 슈라 행성이거든요. 슈라. 그 다음에 월은 어, 찬드라, 그 다음에 화성은 망갈, 그 다음에 수성은 어, 붓다, 어, 그 다음에 어, 목성은 구루, 어, 그 다음에 금성은 슈크라, 어, 슈크라, 어, 어, 토성은 샤니, 샤니샤, 어, 샤니샤고요. 그 다음에 어, 라, 라후 행성을 라하베라고 발음을 하는데, 라, 라후 행성, 그 다음에 케투 행성, 이렇게 아홉 개 행성에 대해서 해서 어, 옴 시리 슈라에 나모, 옴 시리 찬드라에 나모, 옴 시리 망갈라에 나모, 옴 시리 붓다에 나모, 옴 시리 구루바에 나모, 옴 시리 슈크라에 나모, 옴 시리 샤니샤라에 나모, 옴 시리 라하베 나모, 옴 시리 케타베 나모, 이렇게 해서 아홉 개 행성에게 우리가 어, 풍요와 풍요와 번영과 안정을 경배합니다. 이런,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어, 얘기가 길어지면 지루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무런 의미 뜻을 알면 더 효과가 좋은데요. 뜻을 전혀 모르셔도 우주의 기운을 따라서 주파수가 다 들어가니까 전혀 아무런 의미와 뜻을 모르시고 따라서 chanting을 하시고 따라 부르시면 효과가 있으니까 그 다음 영상에 제가 어, chanting 만트라 chanting 요 나쁜운 제거 chanting 명상을 하였으니까 그것을 어, 저 그 핸드폰에 다운로드 하시고 뭐 컴퓨터나 핸드폰에 다운로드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들으, 들으시거나 따라 부르시면은 효과가 만점이시라는 것을 최소 이십일 일 동안 하세요. 잠재의식이, 우리 잠재의식이 변화하는데 최소 이십일 일이 걸린다는 전문가의 의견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어, 배드럭 불운 제거 명상하시고 우리 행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기원합니다. 따봉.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사마사마옹삼이었습니다. 뿅.